맥켄지 운동 어떻게 할까요? 오늘은 허리 통증, 디스크 질환에 이것만 하면 된다. 3분 운동 상식 첫 번째, 맥켄지 신전 운동입니다. 뉴질랜드 물리치료사 맥켄지에 개발된 운동으로 척추를 신전하면 상당한 통증 완화를 제공하고 정상적인 일상활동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알려진 운동법입니다. 어렵게 생각할 수 있지만 쉽게 요가의 코브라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맥켄지 운동은 어떤 경우에 도움이 되나요? 자세 불량으로 인한 척추 통증, 추간판 탈출증, 만성 척추 질환이 있습니다. 1단계 엎드려 누워 호흡 운동. 편편한 바닥에 엎드립니다. 얼굴은 한쪽으로 돌리고 팔은 펴서 몸 옆에 붙여줍니다. 호흡을 최대한 깊게 들이마시고 최대한 길게 내뱉습니다. 호흡 시 온몸에 힘을 빼고 허리뼈 척추의 움직임에 집중합니다. 그대로 3에서 5분 자세를 유지합니다. 2단계 베개를 이용한 신전운동. 편편한 바닥에 베개를 가슴과 턱 사이에 놓고 엎드립니다. 베개를 가슴과 턱 사이에 받친 후 손은 앞으로 편하게 놓습니다. 호흡을 최대한 깊게 들이마시고 최대한 길게 내뱉습니다. 호흡 시 허리뼈 척추의 움직임에 집중합니다. 그대로 3에서 5분 자세를 유지합니다. 베개를 등 쪽에 놓고 실시해도 됩니다. 팔꿈치를 이용한 신전운동. 팔꿈치를 어깨 아래에 놓고 팔 힘으로 상체를 일으킵니다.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허리의 힘이 아닌 팔꿈치로 바닥을 눌러서 상체를 세워줍니다. 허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주의합니다. 해당 자세로 30초 유지합니다. 운동 전 베개를 이용하여 흉추 스트레칭을 실시하면 좋습니다. 4단계 손바닥을 이용한 신전운동. 양손을 어깨 아래에 놓고 손바닥으로 바닥을 눌러 바닥을 미는 힘으로 허리를 최대한 펴줍니다. 이때 등 쪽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집중하며 펴줍니다. 해당 자세로 10초 유지합니다. 동작이 커진 만큼 허리의 자극이 높아져 다리 저림이나 허리 통증 및 불편함이 느껴지시면 바로 중지합니다. 운동 시 등 근육이 뻐근해지거나 허리 근육이 뻐근해진다면 폼 롤러를 이용한 흉추 스트레칭을 먼저 실시하면 좋습니다. 5단계 바로 서서 하는 신전운동. 양손을 허리에 받치고 허리를 최대한 천천히 뒤로 젖힙니다. 5초간 호흡을 천천히 쉬어주며 유지합니다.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자세를 바로 세웁니다. 허리 통증 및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바로 중지합니다. 허리를 젖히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정확한 동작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점점 범위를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한 맥켄지 신전운동 유익하셨나요? 딱 필요한 것만 알려주는 3분 운동 상식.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